속보 지금 이 영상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잠깐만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단 몇 시간 만에 아시아 팬덤을 뒤흔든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배우 별표 별표 이채민, 리채민, 별표 별표 이 예정되어 있던 홍콩과 대만 팬미팅을 전격 취소했다는 소식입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팬들 사이에서는 놀라움과 아쉬움, 그리고 수많은 궁금증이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모든 일정이 멈춘 듯 보이는 이 순간에도 마지막 행선지 도쿄 팬미팅은 예정대로 진행. 오히려 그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는 사실. 과연 홍콩과 대만 일정은 왜 취소되었을까요? 그리고 도쿄에서는 어떤 특별한 순간이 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팬들이 꼭 알아야 할 가장 최신의 이야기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팬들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설렘과 아쉬움, 이해와 걱정이 한꺼번에 뒤섞인 채로 모두가 같은 질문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채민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 첫 아시아 팬미팅 투어라는 특별한 여정. 그 시작은 분명 꿈 같았습니다. 서울에서의 뜨거운 환호, 자카르타와 마닐라에서 이어진 매진 행렬, 방콕을 가득 채운 함성과 응원봉의 물결까지. 무대 위의 이채민은 언제나 진심이었고 팬들과 눈을 맞추며 한순간도 허투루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홍콩과 대만 일정 취소 소식은 단순한 일정 변경 그 이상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홍콩 팬미팅 취소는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2025년 12월 14일로 예정되어 있던 홍콩 공연은 지난 11월 타이포 지역 왕푸코트, 왕퍼코트 아파트 단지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 참사로 인해 전면 취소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150명 이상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며 홍콩 사회 전체가 깊은 애도 속에 잠기게 되었는데요. 주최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사회 전체가 깊은 슬픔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즐거움을 전제로 한 팬미팅을 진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했다 라며 희생자와 유가족 그리고 홍콩 시민들에게 깊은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해당 결정에 따라 모든 티켓은 전액 환불되었고 팬들 역시 아쉬움 속에서도 이 선택에 공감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쉬움이 채 가시기도 전 대만 팬미팅 취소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2026년 1월 4일 타이베이 국립대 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공연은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해 취소가 결정되었습니다. 주최 측은 현재 상황에서는 관객들에게 만족스러운 수준의 공연과 현장 운영을 보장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라며 완성도 있는 팬미팅을 위해 고심 끝에 내린 결정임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내부 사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에게 실망을 안기게 된 점에 대해 거듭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대만 일정 취소는 아직 아쉬움이 더 크게 남아있지만 완성도 있는 만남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메시지 역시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서두르기보다 제대로 준비된 모습으로 다시 만나겠다는 약속. 그 약속이 있기에 팬들은 여전히 기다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쿄. 이 모든 감정의 끝에서 열리는 마지막 무대는 단순한 팬미팅이 아닌 투어의 의미를 완성하는 순간이 될 예정입니다. 배우 이채민, 그리고 사람 이채민이 팬들과 함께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고 감사와 진심을 직접 전하는 자리. 그래서 도쿄 팬미팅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관심 속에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번 투어는 예상치 못한 파도를 만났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입니다. 이채민을 향한 팬들의 신뢰와 애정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이 여정은 끝이 아니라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이어질 그의 선택과 작품들, 그리고 다시 만날 팬미팅의 순간까지 팬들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채민 to you, 그 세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곧 공개될 이채민의 새로운 작품과 프로젝트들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무대 위에서 그리고 스크린 속에서 다시 만날 이채민의 다음 이야기를 함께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언제나 그의 가장 든든한 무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